안녕하십니까. 만덕도량 다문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자, 명다리라고 하죠. 애기들, 아이들. 그것을 소위 말하는 애를 판다. 근데 그게 무슨 말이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아이를 팔아야 된다고 하는데 왜 파는지를, 어떤 애들을 팔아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겠죠. 근데 보통 많은 이 제자분들이 애를 팔아야 된다 라고 말을 하는데 그분들 그분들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지만 저는 이런 칠성줄이 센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은 보통 보면 엄마 부모를 통해서 인간으로 낳았지만 이런 애들은 엄연히 보면은 조상에서 이제 키우는 애거든요. 이런 줄이 센 사람들은. 그래서 풍파가 많다 보니까 이제 부모들이 그걸 알고 사람으로서 내가 키우겠지만 당신네들이 만든 자식이니까 당신들한테 위임을 합니다 라는 뜻에서 팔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예. 그러면 이 애 파는 곳도 보통 보면은 이제 동네에 어디 유명한 산을 가든가 아니면은 지리산을 가든가 뭐 우리가 말하는 명산 있죠. 거길 가든가 하죠. 근데 저는 그런 말을 들으면 그래요. 지리산에 가서 애를 판다 그러면은 그 사람 성이 지씨냐고, 계룡산에 가서 판다 그러면 그 사람 성이 계시냐고. 저는 본주산, 조금 더 말하면은 얘가 외같이 주력이 강하냐, 얘의 몸주 주장이 외가냐 친가냐를 보고 외가가 몸주다 그러면 외가 본주, 친가가 강하다 그러면 친가 본주, 산에 가서 저는 팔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만약에 요즘에 보면은 뭐 동네에 유명한 산에 굿당에 들어가죠. 예. 그거는 굿당에다 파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절에서도 많이 하죠. 그럼 그 애를 절에다 파는 거예요. 근데 이 애를 태어나게 할 때 보면 그 굿당에서 태어나게 해줬냐고요? 아니잖아요. 절에 부처님이 태어나게 해줬냐고요? 예. 아니잖아요. 나를 이 애를 태어나게 해준 존재가 누구냐? 우리 집안의 조상이다. 그러면 조상들이 많아요. 그러면은 나와 어디가 제일 맞겠냐? 그거를 봤을 때 내 본주산이다. 그거는 이제 금한테 애를 파는 건데 보면 그 방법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방법이 다 틀렸다 라고 제가 말하는 거고, 제가 지금 말하는 거는 제가 하는 방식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하는 방식을. 예. 뭐 금덩어리 파시는 분도 그 이유가 있겠죠. 근데 그거까지 제가 뭐 옳고 옳리 말리 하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 그냥 제가 하는 방식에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재현님, 돈 받고 팔면은 불법입니다. 매매가 되기 때문에. 그럼 큰일 나요. 돈 주고 파는 거예요, 이거는. 돈 주고. 그래서 이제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은 이 애들을 뭐 일단 산에 가서 어디 가서 팔든 왜 파냐, 그거는 처음에 설명을 드렸는데 다들 들으셨어요? 얘가 이런 조상이고 공줄 이런 줄이 세니까 육신은 우리 부모로서 내가 키우지만 그거 말고 이 애가 타고난 줄은 조상들이 키우려고 했는 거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줄에서 조상들에게 다시 애를 이렇게 드리니까 잘 지켜달라고 하는 거죠. 즉 쉽게 말하면 성당에서 아기가 태어나면은 왜 유아 세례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보통 성당에서 세례를 받으면 이제 성당 안에서는, 성당이나 교회에서는 그 사람의 원 사람으로 이름을 부르는 게 아니라 세례명으로 부르잖아요.
예. 그 원리하고 똑같다 보시면 돼요. 예. 그러면서 세례를 받을 때 뭐냐면 이제는 하느님 아버지의 자식입니다. 뭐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거하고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것을 우리 무속에서는 애를 판다. 근데 이거를 생각해 보면은 애를 팔 때 어디가 좋으냐 라고 보면 뭐 어떤 명산도 아니고 이거를 있게 한 우리 조상이 있는 산 에 파는 게 제일 좋지 않겠냐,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진 거예요. 참 쉽죠? 이해가 다 되셨어요? 이만큼 쉽게 설명했으면 이제 설명을 다 했다고 보는데, 자, 궁금한 거 올려보세요. 궁금한 거. <clears throat> 1년에 한 번이라도 찾아가 뵈는 건 좋은데, 그러면 가서 그냥 소주 한 잔 사놓고 인사하면 돼요. 뭔 한 번만 팔면 되지 뭔 세 번씩 팔아요. 예. 한 번만 팔면 되지 뭔 세 번씩 팔아요. 그거 전부 다 돈 벌어 빨대 꽂아 먹으려고 하는 짓거리지. 그거는 사람마다 다르다 보니까 뭐 저는 제만의 방식이 있기 때문에, 예. 그걸 뭐 이렇다 저렇다 그 부분은 말씀드릴 수 없고요. 예. 8살인데 그 애를 누가 팔아래요? 지혜님. 일단은 사주를 한번 풀어보고 얘가 진짜 팔아야 될 애 같으면은 파는 게 맞고요. 근데 굳이 팔 필요가 없으면은 팔 필요 없어요. 예. 뭐 지금에도 상관은 없어요. 나도 우리 아들 팔아먹으러 가야 되는데. <laughs> 아, 누가 그래요? 그럼 우중으로 시주 9일부터 하고 그 다음에 너희 애 팔자는 건데 누가 그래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리고 지혜님, 저는 우중으로 뭐를 한다고 그러면은 저는 어차피 신들은 내 몸하고 왔다 갔다 하는 존재니까 그걸 굳이 돈 들어서 우중으로 할 것 같으면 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돈 들여서. 예. 저도 지금 우리 아들 팔아먹으러 가야 되는데 <laughs> 올해는 가서 팔아먹으려고요. 저것도 보통 놈이 아니라서. 무당 아버지가 팔아먹어야지. 자, 재현님, 성령의 힘을 얻어서 배꼽으로 나오시면 돼요. 지혜님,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심도 있는 진단이 좀 필요하실 것 같은데. 예. 도대체 어디서 어떤 말을 들으셨는지. 재현님은 재현님을 파셔야 돼요, 먼저. 예. 재현님은 재현님부터 팔아야 됩니다. 향이님, 재현님 아직 신령님한테 안 팔아서 팔아야 돼요, 저분부터. 재현님은 저기 어디 저기 염전이나 제가 추천드릴 곳은 저기 거기 저기 남해안 저 염전이나 아니면 원양어선이나 좀 그런 곳을 이제 교차로나 이런 걸 보고 조금 알아보시는 게 그게 제일 빠를 것 같아요. 제가 강력히 추천해 드립니다. 아, 새우잡이는 안 되고요. 저 원양어선 타갖고 저 참치나 아니면은 저 가재나 이런 거. <laughs> 교차로 보면은 왜 원양어선 선원 구합니다. 뭐 숙식 제공. 그렇죠, 재현님. 그래서 한 바퀴 탁 팔려서 갔다 오면 건강해져서 오시라고. 적극 추천해 드려요. <laughs> 재님, 그 원양어선 타실 때는 혹시 바다까지 타시면은 바다를 몇 박스 준비해 가셔야 돼요. 바다 발라서 구워야죠. 자, 농담이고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판 애를 판다 라고 하는 제가 의미는 자, 이렇게 줄을 태어나서 이런 애는 태어날 때부터 조상님들이 키우려고, 자, 이 사람의 몸을 빌려서 태어나게 했는 자식이니까 우리가 그것을 알고 인간으로서 우리가 키우는데 나머지 부분은 원 부모를에게 맡깁니다 라고 부모가 알고 그것을 고하는 거거든요. 그게 애를 파는 의미고, 그러면 이런 애들은 어떤 애들 팔아야 되냐? 진단을 내려보고 칠성줄이 세고 하는 애들은 팔아야 된다. 저는 우리 집에 살아요. 저는요. <laughs> 저는 여기는 경상북도 군위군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자, 자, 지훈님. 그 부분은 이제 그렇게 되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져요. 우리 아들은 팔아야 된다라고 제가 받아서 이제 팔아먹으러 가려고 하거든요. 한 4년 전에 받았는데 못하고 있다가 이제 올해는 조금 해주려고요. 네. 자, 그래서 제가 이거 애를 판다는 의미는 그런 의미로 하고, 자, 여기 질문 올라온 거 하면은 뭐 우중으로 시주를 받고 난 다음에 해야 된다. 뭐 나는 그 필요 없다. 그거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 그리고 우중으로 시주를 받아야 되면 받을 필요 없다. 그것은 시주를 안 받아도 된다는 사람이다. 받을 필요가 없다. 근데 있잖아요. 우중으로 시주를 받아야 된다. 그러면 받을 필요가 없는 사람인데 이런 사람을 받았다 하면은 집이 뒤집어진다. 보통 보면.
아, 다음 시간요. 우리 아들이 방송하기 전에 아빠 오늘 10시 전에 와. 나 내일 학교 가야 돼서 10시 되면 자야 돼. 혼자 무서워서 못 자 했는데. 네. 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네. 그리고 저는 경상북도 군위군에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말하는 애를 파는 의미는 그렇다. 그런 것이다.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제가 하는 말에는 지혜씨 같은 경우에는 딱 빨대 꽂기가 딱 좋게끔 견적을 딱 받으셨네요. 뭐 눌림굿이라고 팔아야 된다. 나는 눌림굿이 필요 없다고 말하는 사람이니까. 예. 딱 빨대 꽂히기 딱 제가 어림잡아 갖고 한 1억 정도 딱 꼽힐 수 있는 <laughs> 예, 생각을 잘 해보시라는 겁니다. 예, 무턱대고 그런 말 한다고 다 믿지 말고요. 제발 좀 딴 데 가갖고 쓸데없이 빨대 꽂혀갖고 다 틀려갖고 나한테 오지 말라고요. 나도 힘들어요. 하도 나한테 그런 사람들이 많이 와서 제발 좀 나도 좀 살자고 빨대 꽂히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눈이 하는 말 있죠. 딴 데가 빨대 꽂혔으면 꽂혀갖고 나한테 뭐라 하지 말라고요. 뭐 어쩌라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500부터 시작이래요? 와. 시주하면서 그냥 명다리 그냥 같이 해주면 되지. 꼭 시주하고 명다리 두 개 해갖고 500을. 370. 아우, 전부 다 많이 받네. <laughs> 나도 좀 그래 좀 받아봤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자, 뭐 한 명이든 두 명이든 뭐 한 명 할 때 뭐 나머지 하나도 같이 해주면 되지 뭐 꼭 뭐 두 명을 나눠 갖고 그래 해야 되나. 그러면 한 명만 우선 판다고 나누기 2 해달라 그래요. 예. 아니면 원래는 400인데 두 명이가 30만 원 깎아줬나?
자, 여기는 가격 흥정하는 곳이 아닙니다. 그거는 저희 마트 가서 하세요. 마트 가서. 가격 흥정은 마트나 시장 가서 하시고, 여기는 가격 같은 거 흥정하는 데 아닙니다. <laughs> 제발 좀. 나한테 250만 줘요. <laughs> 반툭 잘라서. 자, 이번 주제는 아이를 판다. 그게 무슨 말이냐. 그리고 어떤 아이를 팔아야 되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 생각을 이야기하는 시간이고요. 아, 재현 씨, 이제는, 재현님 이제는 이 판단하는 눈초리가 이제 많이 정확해졌어요. 그죠? 눌린 꽃에서 눌려놓고 파는 거는 좀 앞뒤가 안 맞다. 그게 맞아요. 저는 뭐다? 눌린 꽃은 뭐다? 눌린 꽃은 뭐다? 뭐 대답을 없노? 그마이 방송 때마다, 예. 그마이 방송할 때마다, 예, 하는데, 그렇죠. 눌린 꽃은 빨대 꽂는 거다. 응? 눌린 꽃 한다고 하다가 네 신 받아야 된다. 신꽃 다시 하자. 응? 그리고 신은 절대 누를 수가 없다. 왜냐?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붙었는데 내가 오라 한다고 오는 신도 아닌데 내가 그거를 누른다고 눌려지냐? 말이 안 맞다. 원래 신줄이 없는 사람인데 이런 칠성줄이 세갖고 고통을 받는 사람이 니 신왔다 그래요. 눌린꽃 할까 그래갖고 그것을 하면은 이런 작용을 안 한다고 눌린꽃이 됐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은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제자가 아닌데 빨대 꽂힌 거예요. 눌린꽃을 한다고. 그리고 우리 방에서 가장 유행어가 있죠. 빨대 꽂힌다. 예. 어디 가면 우리끼리 인사할 때 빨대! 그러면 다 우리는 이제 서로 서로 알아보자고요. 빨대! 그리고 이제 우리끼리 어디 가면은 이제 마트 가갖고 빨대를 한 개씩 손에 딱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 저거 우리 까구나. 예, 우리 까구나. 우리는 서로 이제 보면서 인사를 할 때 나중에 모이면 빨대를 하나씩 다 들고 오자고요. 빨대를. <laughs> 웃자고 하는 소리예요. 자, 질문 있으세요? 질문?
앱 하는 게 무엇이다? 에 대해서 질문 있으십니까? 자, 없으면은 하나 더 가죠. 아까 전에 향기님이 주신 제자, 부모, 형제, 상문에 대해서 하나 더 가보도록 할게요. 기분입니다. 막. 대답 안 하면 안 하고 좋다 하고 막 박수 쳐주고면은 만석요. 그 옛날에 왜 만석이란 말 있잖아요. 부자 만석군 재물 들고 오고 나한테 확 불어주는 그것을 빗대서 만석이라 그러죠. 막 하트 날리고 난리 났다 막. 제 하트까지 날려주는데 웃지 안 하겠습니까? 그죠? 하트 받아놓고 안 하면은 배신자지. 자, <laughs> 자, 이번 방송은 네, 또리 장군님은 오늘 처음 뵙는데 네. 질문해보세요. 도학자는 또 뭐예요? 또 어디서 만들어 놓은 또 신명이에요? 도학자는. 도줄이죠. <laughs> 잡으러 온다고요? 도학자라고 딱 했을 때 제가 봤을 때 도줄에서 들어오는 글문도사 할아버지 같거든요. 예. 글문도사 할아버지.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리고 제일 정확한 것은 그 도학자 할아버지라고 말하신 분을 찾아가서 물어보시면 제일 정확해요. 참 이제 또 도학자 또 새로운 또 단어를 또 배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자, 아이를 판다 그러면 어떤 아이를 팔아야 되고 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자, 오늘 마지막 시간을 한 번 더 할 건데, 그것은 자, 제자들 상문, 그 중에서도 부모 형제가 죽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해서 심도 깊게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 58분이고요. 자, 늦어도 10시 1분이나 2분쯤 되면은 시작을 할 테니까 제깍제깍 제깍제깍 좀 들어와 주세요. <laughs> 나중에 들어와서 못 들었어요 하면은 머리 아파요. 아시겠죠? 부탁 좀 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담원이었고요. 잠시 뒤에 4부에서 네, 30분 거리입니다. 지혜님 어디 사세요? 자, 지혜님은 방송 끝나고 나면 전화 주십시오. 이상 담원이었고요. 잠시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